싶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프리카 친구, 제 면도썰 얘기하겠습니다. 우리 군대 있을 때 면도썰 있는데 굉장히 당황스럽네. 우리 이제 힙합 쇼미더머니에서 이제 면도가 좀 잘 나가잖아요. 얼굴 좀 팩트폭행 할게. 얼굴 못생겼잖아 솔직히. 아니에요? 잘생겼어요? 아무튼 제 스타일 아닌데 존나 잘 나가요. 랩을 존나 잘하기 때문에. 그 면도칼 이런 거 굉장히 강한 이미지고, 스틸, 우리 주다스 프리스트 헤비메탈, 우리 주다스 프리스트 형님도 면도칼 그 이미지로 많이 또 컨셉 잡았었고, 면도칼 이제 헤비메탈 이런 컨셉도 있지만 이제 힙합에도 면도가 있고요. 우리나라 급식 래퍼들 면도 많이 좋아하고. 그런데 면도 얘기를 왜 하냐? 제가 면도를 할지 모릅니다. 보면은 이렇게 우리 이짱아라는 우리 열혈팬이 왔는데요. 오늘 열혈팬이 한 명이 왔습니다. 오늘 2,000개를 쌌어요. 이짱아가. 안녕, 이짱아 고마워. 이짱아가 왔는데, 제 면도를 하고 방송하자. 도대체 뭔 패션이냐. 뭔 넥타이 메고 연병 지랄 연병 떨고 이게 뭔 거, 뭐 스냅백하고 뭐냐 이게. 낚였다. 이따위로 옷을 입고 있으니까 궁금해서 들어와 봤다. 존나 뭐하는 방송인지 궁금해서. 근데 제가 면도 할지 몰라요. 형 면도를 하고 방송하자. 근데 면도를 한 겁니다 이게. 유튜브 댓글 달아주세요. 이거 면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면도 해도 이렇게 돼요. 근데 면도할지 몰라요. 제가 사실은 군대 가기 전까지 면도를 한 적이 없습니다. 제가 동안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군대 가기 전까지 이제 약간 미성년자 컨셉으로 잘 지냈고 꿀 좀 빨았는데, 군대 갔는데 이제 이 맹기털이라고 털이 있긴 있는데 어른의 털이 아니고 이제 초등학교 털, 이게 약간 꺼뭇꺼뭇한데 얇은 털 있잖아요. 근데 안 잘랐어요. 끝까지 면도를 안 했어요. 군대 가기 전까지 면도를 안 한 사람이 있을까? 저밖에 없습니다. 왜냐? 나는 어른이 되기 싫었습니다. 영원한 피터팬. 근데 이제 군대 가니까 이제 강제로 면도를 해야 돼요. 고참이, 야, 이 새끼야, 면도칼 잡어. 강제로. 그리고 이걸 털을 뽑아요. 이 새끼들이, 존나 개새끼들이, 죄송합니다. 욕 좀 하겠습니다. 이 고참이라는 새끼들이, 고참 중에 전부가 그런 게 아니야. 고참 존나 좋은 사람 진짜 많았어. 진짜 좋은 사람 많고, 지금 보고 싶은데, 형님들 보고 싶습니다. 고참들 중에 되게 따뜻한 사람 많은데, 한 명 진짜 나이 존나 어려요. 20살, 19살밖에 안 되는데 병장이야. 19살인데 병장이야. 그 새끼는. 나이 존나 어린 새끼. 존나 펴갖고 군대 편하게 살면서 쫄병도 존나 괴롭히는데, 아, 이거 뽑아, 이거를. 오더니, 신병 일로와 하면서 이걸 털을 뽑아요, 이 새끼가. 내가 나이가 5살 더 많아. 내가 25살인데, 이 새끼 19살인데. 미친 새끼 아니야, 진짜. 아무리 고참이지만은. 털을 이렇게 뽑아요. 그러니까 수염을 깎으라는 얘기죠. 그렇게 하고서 존나 갈굼 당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중간 고참이 오더니, 야, 너 일로 와봐. 너 면도 왜 안 하냐. 뭐 이러더니 면도를 하라고 하는데, 제가 그때 동대문 기동단 출신이잖아. 동대문 기동단이 군기가 존나 셉니다. 똥군기가 존나 심해갖고 면도하는데 나 깜짝 놀랐어. 면도할 때 솔직히 샤워장에서 단체로 이렇게 샤워 옷 빨가벗고 이제 샤워하는데 거울 보고 해야 될 거 아니야. 거품 이렇게 바른 다음에. 근데 유튜브를 찍어요. 예, 맨날. 저는 계속 부지런히 방송을 합니다. 사람 없어도. 근데 이 새끼들이 깜짝 놀란 게, 야, 거울 보냐? 이래요. 거울을 등을 돌려요. 등을 돌리고, 거울이 뒤에 여기 있는데 거울을 등을 돌리고 뒤로 돌아서 거울을 안 보고 면도를 해야 돼. 그게 바로 우리 똥군기의 현실입니다. 아, 어떻습니까? 놀랬습니까? 저만 당한 거예요? 아니면 다 그렇게 하고 있었어? 왜 우리 부대는 그렇게 했지? 아무튼 그렇게 해서 털을 강제로 한번 깎아봤고, 최초로 털을 깎아봤고, 그 다음부터 이제 굵은 털이 나기 시작하는데, 아, 지금 이렇게 멋도 없어. 그리고 사실 이 털 이야기도 하고 싶으면은, 우리가 20대 초반에는 털이 굉장히, 털에 대한 욕구가 많습니다. 구렛나루라든가, 이런 거 존나 유행이었고, 이렇게 털 난 사람도 소지섭인가 누구 있잖아. 존나 털 난 사람, 차승원 털 컨셉 존나 있었잖아. 옛날에 남자들 존나 멋있게. 하하도 그렇고. 그런 컨셉에서 털이 존나 자라고 싶어서 미친 듯이 막 긁어댔는데 털이 존나 안 나요. 근데 이제 나이가 30 넘으니까 그런 패션이 지났어, 유행이. 그래서 깔끔한 남자, 코수염 나는 여자 존나 여자들이 극혐인데, 지금 날 필요가 없는데 이렇게 지가 나고 있어요. 나이가 늙으니까 털이 막 나고 있어. 쓸데없이. 이때 테스토스테론, 그 남자의 그 정소, 그 호르몬이 왕성해서 털이 그냥 나요. 그리고 털을 깎아도 이렇게 깔끔하지가 않아. 전기 면도기 이런 걸로 하면은 안 좋고, 이제 수동 면도기로 하면 깔끔하다는데, 도대체 이거 어떻게 깎는 거예요? 댓글 좀 달아주세요. 제모를 해야 된다고요? 아무튼 남자의 털에 대한 얘기를 마치겠습니다. 아무튼 털을 깎기 시작한 거는 되게 늦게 털을 깎았고, 지금은 털이 유행이 아닌데 나이가 먹으니까 털이 많이 쓸데없이 자라고 있다. 멋도 존나 없다. 진짜 필요할 때, 우리가 20살 때 존나 털이 존나 많아야지 존나 멋있었을 때, 20살 때 건네가 보여야 되잖아. 그래야지 인싸잖아. 그때는 털이 존나 안 나요. 병신같이. 아무튼 인생이 존나 되는 게 없어. 털 나고 싶을 땐 털이 안 나고, 털이 안 나야 될 땐 털이 나고, 이렇게 엇박자입니다. 항상 그래, 인생이. 그렇다고 인생에 별 영향이 없냐? 인생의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그런 사소한 것들이 인생을 바꿔놔요. 진짜로. 사람이 인생을 바꿔놓는다고. 털 하나가. 털 하나로 인생 좆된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재미가 없지. 큰일 났다. 재미.